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드리프트 코인입니다. 자, 예전 영상에서 제가 찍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지금 찔끔찔끔 이렇게 상승과 하강의 파동이 지금 굉장히 지금 아직은 작지만 아마 지금 모일 대로 모인 만큼 크게 한번 조만간 이렇게 펌핑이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코인 중 하나입니다. 현재 지금 2025년 7월 6일입니다. 7월 6일인데 확실히 6월 말부터 약간씩 조짐을 보여왔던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드리프트 코인입니다. 어쨌든 간에 또 솔라나 관련해 가지고 또 호재도 하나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금씩 이렇게 500원을 일단 돌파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드리프트 코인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일단은 일대 5월 달에도 그렇고 4월 달 이제 4월 말에도 그렇고요. 5월에도 그렇고요. 뭔가 이렇게 세력들이 이 24시간 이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글로벌 세력들이 뭔가 이렇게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일 때마다 저희 회사에선 24시간 이렇게 정보를 풀로 이제 정보를 가동하는 체계를 이렇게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말씀을 드렸습니다. 신중하게 신속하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나름 그렇게 이제 대응하라고 대응하시는 법에 대해서 말씀은 드렸지만요. 내부 동향 정보에 대해서도 그렇고, 근데 어쨌든 간에 다들 본업이 있으시고 또 주무시는 시간도 있으시다 보니까 신속하게 대응을 못 하셨을 때 또 많이 아쉬워하셨던 그런 또 코인 중에 하나인데, 자, 지금 에너지가 나쁘지 않습니다. 010-2690-52번으로 문자 1 보내주시는 분께, 자, 드리프트 코인 관련해서, 자, 이 세력들이, 글로벌 세력들이 언제 이 펌핑을 일으키는지, 이 시간대, 그리고 언제, 그리고 어떻게, 어떤 가격대로 매수가 매도가를 어떤 가격대로 움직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계속 꾸준히 업데이트하고 있는 이 VIP 리포트를 무료로 공유합니다. 저 조수현 절대 정보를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